앞으로 육 주 동안 육군 제이 포병여단이 육이오 전사자 유해발굴 작전에 돌입합니다. 부대는 앞서 지난달 이십오일 안전하고 성과 있는 유해발굴 작전을 위해 개토식을 거행했는데요. 현장을 노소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호국 영령들의 소중한 유해를 그 가족과 대한민국의 품으로 모시는 유해 발굴의 시작을 알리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지난달 이십오일 육군 제이 포병여단 천룡대대가 적근산 칠삼오 고지 일대 육이오 전사자 유해발굴 작전을 앞두고 개토식을 가졌습니다. 현장에는 화천군 관계자와 보훈회 등 민관과 함께 유해발굴 작전에 참여하는 천룡대대 장병이 참석해 선배 전우들의 넋을 기렸습니다. 유해발굴에 참여하는 장병은 거룩한 헌신과 희생을 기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다짐을 밝혔습니다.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없어 쉬운 작업이 되지는 않겠지만 꼭 찾아내야만 하는 것이 남겨진 저희 후손들이 할 일인 것 같습니다. 동료들과 함께 최선을 다해 발굴 작전에 임하겠습니다.
이날 진행된 추념사와 회고사는 각각 육군 제이 포병여단장 박진원 준장과 육이오 참전유공자 김상형 지회장이 진행해 육이오 전쟁을 기억하는 후배 전우들과 당시의 기억을 되짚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젊은이들이 희생되는 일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아쉽게도 이 처절했던 전쟁의 경영과 역사를 후손에게 바르게 전해줄. 그러나 우리 참전 용사들은 당시에 숭고한 나라사랑, 투철한 애국심으로 대한.
이번 육이오 전사자 유해발굴 작전에는 천룡대대 장병 이백이십여 명과 국방부 유해발굴 감식단, 군단 유해발굴팀이 투입돼 육 주간 작전을 펼칩니다.
이번 유해 발굴은 육이오 전쟁 당시 대한민국을 위해 목숨을 바치신 선배 전우들을 모시기 위해 철원군 적근산 일대에서 육 주간 진행됩니다. 국방부 유해발굴단과 우리 천룡대대 장병들이 힘을 합쳐 산천에 묻혀 계신 선배 전우들을 꼭 찾아내고 가족의 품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유해발굴이 진행되는 적근산 칠삼오 고지는 육이오 전쟁 당시 격전을 벌인 현장으로 이천 년부터 유해발굴을 진행해 현재까지 총 이백이십오 구의 유해를 발굴해내는 성과를 거뒀습니다. 천룡대대는 앞으로 유해발굴 작전을 마무리하면 오는 십일월 군단 합동 영결식을 치를 계획입니다. 육군 제이 포병여단의 육이오 전사자 유해발굴 개토식은 전사자들에 대한 감사함과 이번 유해발굴이 안전하게 이루어지길 바라는 마음이 모여 그 의미를 더했습니다. 이번 유해발굴을 통해 한 분의 전사자라도 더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국방뉴스 노소정입니다.